네, 이게 지금 카즈미 비바돔 쉘터랑 코베아 패밀리 카텐트랑 두 개를 도킹한 모습인데요. 거의 완벽하게 도킹이 됐고요. 이쪽에 옆쪽에 조금씩 뜬 부분들은 자석을 이용해서 다 빈틈 채웠고요. 이렇게 전면부는 이렇게 업라이트 해가지고 이쪽을 입구로 해서 쓰고 있어요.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따뜻해 가지고 그냥 밖에 세팅을 했고요. 원래 날씨 추웠으면 이쪽 카텐트 쪽 안에 이너 텐트를 빼가지고 이쪽을 전실로 사용하려고 했는데, 오늘은 너무 날이 좋아서 그냥 바깥에다가 <clears throat> 세팅을 했습니다. 저렇게 도킹해 놓으니까 이너 텐트랑 요 카즈미 돔이랑 해서 좌식 사용할 경우 성인 한 5명, 6명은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옆엔 다리도 있어 가지고 이 밑에 그늘 이용해서 한낮에는 이쪽에서 밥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위에서 본 전체적인 <clears throat> 모양이고요. 여기도 참 좋은 노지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다들 캠핑하고 있고요. 바로 뒤가 깨끗한 화장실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오, 오, 잘하는데 도현수.
여기는 화장실인데요. 이렇게 물도 잘 나오고 휴지도 거치대 있고요. 소변기 두 개 있고, 여기 이제 대변기가 있는데, 여기는 지금 수세식이고 좌변기라 괜찮아요. 쓸만해요. 이렇게 화장실.
네, 이게 도킹한 이제 텐트 내부고요. 이렇게 이쪽은 저희가 거실 겸 침실로 쓸 거고요. 네, 전체적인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
일교차가 심해서 아침에 보니까 물아지래기가 엄청 피네요.